창세기 10장의 말씀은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에 대해서 말씀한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의 일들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 앞장 끝부분에, 창세기 9장 끝부분에 보면은 이제 노아가 이 자기의 아들 셋에게 주는 예언의 말씀이 있습니다. 함, 가나안의 아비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 두 형제에게 그것을 말합니다. 노아가 농사를 시작해서 포도나무를 심고 그 포도를 마시고 취하여서 그 장막에서 벌거벗고 자는 것을 보고 그 아비 하체를 보고 나가서 그 두 형제에게 알림으로 셈과 야벳은 옷을 가져가지고 어깨에 메고 아비의 하체를 보지 않기 위해서 뒷걸음질을 쳐서 그 아비 하체를 덮고 그리고 그들의 얼굴을 돌이켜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노아가 술이 깨서 자기 아들들이 행한 일을 알고 나서 그가 그의 아들 함을 저주를 합니다. 함이 일명 가나안이라고 통명되어져 있는 그 가나안을 저주를 합니다. 25절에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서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그렇게 말해요. 함의 자손은 셈의 종도 되고 야벳의 종도 되도록 저주를 받습니다. 오늘 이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볼 때 첫 번째는 우리가 야벳의 족보를 먼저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기서 야벳의 아들에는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요. 그러면서 고멜의 아들은 뭐 이러면서 그 아들들이 쭉 나옵니다. 근데 이 중에서 다른 누구보다 마곡과 두발과 메섹에 대한 얘기들이 성경 구약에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들은 어떤 자이냐? 마곡에 대해서는 우리가 에스겔서를 보면은 그 마곡의 왕 곡에 대해서 하나님이 예언을 하는 말씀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러면 무엇을 했기에 이와 같은 예언을 받느냐? 이 야벳의 아들 마곡과 두발과 메섹은 훗날 앗수르를 건설하게 됩니다. 앗수르 제국이 건설이 되어지고 앗수르가 강대한 나라가 되어져서 그들이 이스라엘을 여러 번 침공하고 그 잘 알고 있는 우리 산헤립은 와서 히스기야 왕 때 예루살렘을 둘러 에워싸고 공격을 하는 일도 있습니다. 그들은 결국은 북왕국 이스라엘을 멸망케 합니다. 그래서 BC 721년에 이스라엘이 완전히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앗수르가 이스라엘에게 한 일은 무슨 일이냐면은 그곳에 가서 그들이 드리는 유대인의 모든 제사를 다 폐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스라엘이 지어놓은 산당에다가 자기의 신들을 세워서 경배하고 우상들을 세우게 하고 그 모든 제사를 폐할 뿐만이 아니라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 결혼을 하지 않는데 그들에게 결혼을 하게 해서 결국은 이방인과 혼혈되게 유대인의 혈통만을 유지하지 않고 섞이게끔 하여서 그들을 더럽게 하는 일에 이 앗수르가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기 전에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들을 완전히 더럽히고 제사도 드리지 못하게 하고 그들의 우상을 섬기게 하고 그들을 완전히 진멸해서 결국은 이스라엘이 완전한 패망에 이르게 되어지는 그러한 일을 합니다. 이것이 앗수르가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입니다. 이것이 야벳의 후손입니다. 자, 그러면 이 야벳은 지금의 어디냐? 그럴 때 지금의 바로 러시아, 지금 카자흐스탄, 뭐 키르기스탄, 그 탄탄으로 나뉘었죠, 많이. 이전에 소비에트라고 하는 그 러시아, 그 지경이 바로 이 앗수르에 해당되는 지경이죠. 그 다음에 이들이 행한 그 모든 일들을 우리 신약에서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 이것은 우리가 조금 이따 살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함의 아들. 이 함의 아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그 다음에 붓과 가나안인 이렇게 네 아들을 말하고 구스의 아들 중에서 니므롯이 나왔다라고 말합니다. 8절에 보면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랬어요. 그런데 이 니므롯이 용감한 사냥꾼이다. 그리고 그가 바벨과 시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아깍과 갈레에서 그 성들을 짓고 그 레센을 건설할 때 큰 성읍이다. 그렇게 말했어요. 그러면 이 구스가 니므롯을 낳았는데 이 니므롯은 아주 용감한 사냥꾼이다. 그렇게 말했어요. 그럼 이들이 세운 도시가 무엇이었어요? 바로 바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스가 낳은 니므롯은 훗날에 바벨론을 세우게 되어지고 이 바벨론은 결국 어떤 일을 이루게 돼요? 유다를 완전히 패망에 이르게 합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쳐들어와서 예루살렘을 멸망시키고 그들을 다 바벨론으로 끌고 가고 그래서 BC 586년 7년에 그들이 끌려가고 예루살렘을 완전히 멸망케 하는 일을 합니다. 그래서 이 구스의 후손 중에 나온 그 니므롯은 바로 무엇을 말하냐면 훗날에 바벨론으로서 이스라엘을 패망케 한 자다. 그 다음에 그 함의 아들 중에 미스라임이라는 아들이 있는데 이 미스라임 아들 중에 가슬루힘이 있는데 이 가슬루힘에게서 블레셋이 나왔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것이 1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블레셋은 어떤 일을 또한 했느냐? 블레셋이 한 일은 창세기 26장 18절에 아브라함이 파놓은 우물들을 다 메꿔버렸다라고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 우물을 다 메웠다. 이 말이 영적으로 어떤 말을 의미하는가라는 것이죠. 우물은 바로 사막에서 살고 있는 이스라엘에게 반드시 필요한 그들이 물을 얻는 처소인데 그 물을 얻지 못하도록 메웠다. 그러니까 생명수를 마실 수 없게 메웠다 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가 하면 사무엘상 계속해서 나오는 것이 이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전쟁을 끊임없이 하는 것이 나옵니다. 사무엘상 5장 1절을 보면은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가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그 블레셋과의 전쟁을 치를 때 언약궤를 메고 전쟁터에 나가는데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믿는데 우리가 그것을 빼자 그래가지고 블레셋이 언약궤를 빼앗아갑니다. 그래서 그들의 다곤 신당에 갔다가 두었다가 일어난 사건들도 기록되어 있죠. 그런가 하면 또한 다윗이 싸웠던 골리앗, 그 유명한 골리앗이 어떤 자였어요? 골리앗은 블레셋 군대에서 그들이 전쟁을 치를 때 그 싸움을 돕는 자였어요. 블레셋 사람들 군대가 용기를 얻고 더 힘을 얻고 전쟁에 강하게 하기 위해서 싸움을 돕는 자였어요. 근데 골리앗이 아낙의 후손. 그런데 아낙의 후손을 우리가 민수기를 가보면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네피림의 후손이다 이렇게 말해요. 근데 그들을 다 갈렙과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서 진멸을 해서 다 내쫓아서 그 중에 남은 자는 가드에 거하였었는데 이 골리앗이 바로 그 가드가 블레셋 땅이었는데 가드 사람이야. 그래서 이 블레셋이 싸움을 이스라엘과 할 때에 사울이 이제 두려워 떨고 있을 때 다윗이 나가서 물리치는 사건이 나옵니다. 이러한 사건들을 하나하나 구약의 어떤 사건으로 일어난 것들로 기록되어 있지만 이러한 것들은 오늘 신약에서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는 영적인 일들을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또 이 미스라임에게서 어떤 자가 나오냐면 그 당시 이스라엘을 종살이를 했던 그 애굽이 바로 이 미스라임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그 애굽을 함의 땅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미스라임이라고도 불리기도 하는 그것이 바로 애굽입니다. 그렇다면 미스라임에게서 나온 자손 블레셋은 끊임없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였을 뿐만이 아니고 애굽은 이스라엘을 침공하고 이스라엘을 종으로 삼았던 나라였던 것이죠. 근데 이들이 전부 누구의 자손? 함의 자손이고 미스라임의 자손이다. 그리고 그 다음에 아들이 가나안이 나와요. 그 가나안은 그 가나안에서 시돈과 헷도 나오고 가나안 일곱 족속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신명기 7장 2절에서부터 3절을 보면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바로 이들과 어떠한 언약도 맺지 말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고 그들과 혼인도 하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자, 하나님이 지금 셈과 함과 야벳의 족속 중에서 함이 저주를 받아서 가나안이 저주를 받아서 셈과 야벳의 종이 되어져야 하는데 어찌하여서 이 가나안이 이스라엘을 침공하고 또 함의 자손인 블레셋이나 애굽이 이스라엘을 침공하고 그들을 계속해서 괴롭히는 자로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가? 그 야벳은 셈의 장막에 거할지어다라고 그 아비 노아가 예언을 하였는데 어떻게 해서 이 야벳이 그 셈의 후손인 이스라엘을 멸망케 하는 그러한 자가 되었는가? 이것들은 오늘날 우리 신약에 와 있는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과 유다 왕국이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게 되었느냐. 선지서를 보면은 그들이 어떻게 행했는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서를 보면은 그들이 끊임없이 그들과 음행을 저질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행을 저질렀는데 어느 정도 음행을 저질렀냐 하면은 앗수르와도 음행을 저지르고 애굽과도 음행을 저지르고 블레셋과도 음행을 저질렀다. 그래서 에스겔 16장 26절로부터 우리가 29절을 보면은 이스라엘이 애굽과 블레셋과 앗수르와 바벨론과 행음을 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넘기셨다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행은 뭐예요? 남편이 있는 자가 그 다른 남자와 부적절한 관계를 맺는 것을 음행한다라고 말하죠. 예, 그래서 이 계시록 16장을 보면은 그들이 어떻게 음행을 했는가를 이 남자와 여자가 잠자리를 하는 그러한 걸로서 부적절한 관계를 갖는 것으로서 표현하고 있거든요.
무슨 소리냐면 이스라엘과 유다가 하나님이 택하신 자요, 하나님이 복을 주신 자요. 그래서 야벳과 함은 셋을 섬기는 자여야 되고, 그리고 셋은 야벳과 함의 후손을 다스리는 그러한 축복을 가진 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를 복주기로 작정하셨고, 그리고 이스라엘을 택하셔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셨고, 그리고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심을 나타내고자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앗수르가 섬기고 바벨론이 섬기고 그 야벳과 함의 후손들이 섬기는 그 신들을 그들이 섬기고 우상에게 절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더 강하게 하고 그들을 침략하게 하고 오히려 저주를 받아서 그 셈의 후손인 이스라엘을 섬겨야 될 자들이 오히려 더 강해져 가지고 그들을 침공하고 땅을 멸망케 하고 더럽히고 그리고 그들을 지배하고 그들을 다스리고 결국은 그들을 멸망하게 하는 일을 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성경 한 구절 찾아보겠어요. 왜 하나님께서 그와 같이 하셨는가? 에스겔서 38장 16절 함께 봉독합니다. 구름이 땅을 덮음 같이 내 백성 이스라엘을 치러 오리라. 곡아 끝날에 내가 너를 이끌어다가 내 땅을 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너로 말미암아 이방 사람의 눈앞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어 그들이 다 나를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이 이 야벳의 아들을, 그 곡을 하나님께서 뭐라고 표현하냐 하면은 할례받지 못한 자요 칼에 죽임을 당한 자라고 에스겔서 32장 26절에 말씀합니다. 할례받지 못한 자, 이스라엘은 할례받은 자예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약속을 가진 자죠. 할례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심을 표증으로 준 것이 할례입니다. 그 언약의 표증으로 준 것이 할례죠. 그래서 아브라함에게도 그 언약하시고 그리고 남자들이 전부 할례를 받게 하라 그랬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야곱에게도 또 그 할례를 명하여서 결국은 이스라엘이 할례를 받는 것은 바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약속을 가진 자의 표징을 가진 자입니다. 그런데 이 야벳의 아들들은 할례를 받지 못한 자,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갖지 못한 자, 칼에 죽임을 당한 자인데 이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침공해서 그들을 갖다가 진멸하도록 구름대처럼 그들을 보낸다라는 거예요. 그 왜 보내느냐? 왜 이스라엘을 패망하게 하고 진멸하게 하느냐? 그것은 이방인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을 거룩하게 하시기 위함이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우상을 섬겼을 때 그들이 진노함을 받아서 이와 같이 하나님이 그 마곡과 곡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이제 와서 마지막 때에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 진멸하고 그래서 그들을 멸망케 하지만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그 땅을 치게 하신 것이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바로 섬기지 못하고 하나님을 바로 믿지 못할 때에 결국은 주위에 하나님의 백성에게 섬기고 오히려 다스림을 받아야 될 그러한 것들이 일어나서 그들을 침략하고 그들을 무너뜨리는 일을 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모든 것들을 누가 하는 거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들에 대한 말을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 하면은 참으로 재미있는 말씀이죠. 자, 우리 하나 찾아보시겠어요? 에스겔서 16장 3절을 한번 보세요. 에스겔서 16장 3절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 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 근본과 난 땅은 가나안이요 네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요 네 어머니는 헷 사람이라. 자, 내가 어디서 태어난 근본이요? 가나안. 자, 가나안은 함의 자손이죠. 함의 자손, 저주받은 자손. 자, 그러니까 지금 예루살렘은 유다를 말하고 예루살렘은 바로 믿는 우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이 실질적으로 가나안 땅에서 세워졌죠. 그것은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세운 성전이죠. 그런데 너의 근본은 가나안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가 아모리 사람, 아모리 사람은 가나안의 7족속 중에 아모리 족속이 있어요. 그리고 내 어머니는 헷사람이다. 헷사람은 함이 낳은 아들 중에 헷이 있죠. 시돈과 헷. 그렇죠? 무슨 말이에요? 내 어머니도 가나안 함의 자손이요. 내 아버지도 함의 자손이고 내가 그 근본이 어디서 태어난 거예요? 가나안에서 태어났다. 그런데 그 가나안이 뭐냐 하면은 요한복음 8장 44절을 보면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의 태어난 것은 우리 다윗이 시편에 말한 것처럼 내가 죄 중에 잉태되었고 죄악 가운데 태어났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바로 내 근본이 죄악된 근본이라는 거예요. 죄성의 근본. 아담이 범죄하고 나서 로마서 5장 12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한 사람 아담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그로 말미암아 사망이 왕노릇하게 되었다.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났고 우리에게 역사하고 있는 것은 바로 사망의 권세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가 너희 아비 거짓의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말이에요? 예루살렘이 근본이 가나안이고 그리고 너희 아비가 아모리고 너희 어머니가 헷사람이다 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신약에 와서 우리가 이것을 돌아보면 우리가 죄 중에서 태어났고 죄 가운데서 난 사람이다. 근본부터가 완전히 죄인이다 이 말이에요. 근본부터가 완전히 죄인이어서 죄 가운데서 사는 우리들이 어떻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죄악의 사람과 끊임없이 함께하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유다가 블레셋과 앗수르와 바벨론과 행음했다라는 얘기는 끊임없이 믿음의 사람이라고 내가 거듭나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면서 우리 안에 있는 죄성에 의해서 끊임없이 그 죄와 함께 연합한다는 얘기예요. 죄와 함께 하나가 되어져서 죄성을 따라서 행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뭐가 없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다라는 얘기예요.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믿는 자가 아니라는 얘기죠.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